자, 다음은 누가 발표해볼까?
저요.
알겠어요.
어, 나은이.
강난 친구 발표하겠습니다.
그래, 우리 나은이 거 한번 볼까?
하나, 둘, 셋. 열어주세요. 어, 야, 또 색감이 또 달라요. 어떤 케이크예요?
초코 아빠랑 만들었어.
아빠를 생각하고 만들었어요.
먹어보자, 하나.
와, 나은이 양 잘 먹을게요. 오늘 진짜 수고 많이 했어요. 근데 선생님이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여기 반창고가 붙어 있어요. 왜 붙였어요?
나 아빠 안 다쳐서 붙었어요.
아,
나 아빠 안 다쳐서 붙었어요.
아, 아빠 다치지 말라고.
아, 아빠가 다치지 말라고? 헉, 마음의 표현이 굉장히 잘 된 케이크네.
대상!
아빠 안 다쳐서 붙었어요.
아.
잠깐 카메라를
그럼 그 옆에는?
아니, 뭉클한 순간에 지금.
지금 우리 감동받고 있는데 아빠 얼굴 가렸어.
그 옆에. 나은아, 너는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풍선 갖고 있어, 풍선.
오케이, 나은이 케이크 저희가 잘 먹었습니다. 어떤 결과가 있을지 저희가 한번 기대해 볼게요.